이번에는 테란
Not enough minerals.
화이팅입니다. 화이트.
Not enough minerals.
또 깨알 홍보 또 들어가야지 또.
Not enough minerals.
됐어. 이제 홍보 끝. 저는 이제 8서플을 잘 가거든요. 테란으로 하면 조금 돈이 남아도 8서플로 가는 게 조금 여유가 있더라고요. 마음의 심적 여유. 그리고 자, barrack 올라가고 우선 전 바이오요. 자, 그리고 서플 지은 놈으로 바로 요 윗자리에다가 barrack. 그리고 한 템포 쉬고 해도 되고 바로 입구로 보내셔도 되고, 저는 한 템포 쉬고 3barrack 올릴게요. 자, 요렇게 해서 조금 시험 천천히 천천히 barrack 찍고, 우리 세시형도 바이오. 오케이, 8파. 오케이. 자, 일단은 순조롭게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센터에 cannon 박히면 낭패 봅니다. 자, 정찰이 왔기 때문에 딱 포토 밖에 딱 좋네. 그러고 가스 올라가고, 자, 요렇게 일단은 marine을 찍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supply를 쉬면 안 돼요. 한 마리 꾸준하게 계속 지어주셔야 돼요. 이제부터는 인구수가 금방 차기 때문에, 자, 이제 센터에 한번 둘러볼게요. 그리고 아이 참, 빠지니까 얘 나와버렸네. 아이 참, 얘는 살아버렸다. 조금 더 있을걸. 아이, 오호, 아이고,
Not enough minerals.
아하, 살아버렸네. 자, 11시가 많이 쬐거든요. 센포책, 센포책.
자, 없고, 오케이. 자, 11시 다녀올게요. 자, 여기서 사업을 먼저 해줄게요.
Not enough minerals.
사업 해주고, 어휴, 잡아! 안 되는구만. 그리고 3배럭에서 일단 투적으니까 바로 그냥 더블로 가버릴게요. 지금 여기서 이제 sunken을 박을 거거든요. 그 5배럭까지 가면서, 자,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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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 따라온다 이봐. 에이 참.
Need medical attention?
해달라 그러니까, 지켜달라 그러니까.
Where does it hurt?
자, 이제 여기서 두루치기 갑니다. 어이구야.
Upgrade complete.
자, 이렇게 살짝살짝 컨트롤 해주시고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붙여주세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어이구, 어이구.
On my way.
이게 엄청 거슬리거든요.
I'm on the job.
여기 sunken을 지었으면 좀 빠지고, 이렇게 저글링 뽑는 자체가 손해예요. 지금 드론을 열심히 뽑아야 되는 타이밍인데, 자, 한 땀 한 땀. 자, 이제 3배럭, 3command 올라가면 이제 factory 서플 짓고 한 마리 보내놓고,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I'm on the job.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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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여기까지는 정리했습니다.
Did someone page me? Need medical attention? Where does it hurt?
이러면서 토스가 지금 입구 문을 닫고 있거든요.
Where does it hurt?
이럴 경우에는 다크도 준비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Where does it hurt? Where does it hurt? Stat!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리고 공업도 하나 해주시고,
Did someone page me? State the nature of your
여기서
Add-on complete.
medical emergency.
sunken 2개 있는 거 있죠?
Need medical attention?
이것만 정리할게요.
On my way.
그리고 또 멈춰.
Where does it hurt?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아이고 아이고, 죽으면은 한 대 맞으면 hold를 다시 해주셔야 되거든요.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아이고, 9시가 뭐 하나 한번 볼게요. 발질인가? 아닌데? 뭐지 정체가. 그리고 supply 3마리만 끌고 갈게요. 일단은 막아보라. 이거는 부숴불고 부숴불고 막아불고.
Complete.
그리고 이게 한 부대 정도는 요렇게 올려놓으시고 언제든지 견제 올 수도 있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9번 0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factory 팍팍 늘려줄게요.
Not enough mineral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자, 그렇게 하고, marine은 싸니까 시야가 궁금하시면 이렇게 펼쳐 놓으시면 돼요.
Add-on complete.
아따, 저것도 잘 깼다. 자, 이렇게 하나 이렇게 올려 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한 3마리 정도는 이제 무조건 이제 supply를 지으러 가셔야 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그리고 탱크 올라가는 동안 탱크가 비싸서 factory를 올린다 해도 바로 많이 못 뽑아요. 그래서 차근차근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3팩에 3starport 뭐 이런 식으로.
Research complete.
그리고 얘는 좀 깔아놓고, 그리고 lurker다.
Did someone page me? Need medical attention?
여기서 이제 넘길라 그러나? 자, medic 한 번만 뽑고 이제 완전 메카로 넘어갈게요.
Not enough minerals.
자, 이제 starport도 준비를 해야 되겠죠. 이제
Base is under attack.
자, supply는 계속, 아이고. 자, 이거는 뭐 부대 지정을 5번이나 6번으로 해놓을게요.
Upgrade complete. Add-on complete.
좀 신속하게 대응해야 되니까. 와, 알면서도 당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야, 생각보다 빨리 왔다. 아까 이거 5번. 예. 아, 형 열심히 하는데 그러지 말자.
<laughs>
Job's finished.
어허,
Add-on complete.
Need medical attention?
얘들 잡으러 가야겠다.
Where does it hurt? Where does it hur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id someone page me?
오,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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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스캔이 다 되면 어떡해.
Where does it hurt? Need medical attention?
숨어. 아이고.
Insufficient Vespene gas.
<laughs> 이게 극찬인가?
Add-on complete.
<laughs> 이게 뭔가요 이게?
Add-on complete.
<laughs> 아니 보통 테란들 다 이렇게 하지 않아요? 아니 적으면은 그걸 감수하고 해야 되는데, 아, 왜 나 욕먹은 거지? 아이 참, 미안하기도 하고 좀 그러네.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그러면은 시간 안 끌고 끝내러 갈게요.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시간 안 끌고, 보통은 저그가 이거에 대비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게 형님이 아직까지 경험이 많이 없으신 것 같아.
Insufficient Vespene gas.
가스를 이렇게 많이 캐내도 가스가 모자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이고, 뒤에까지 해버리네. 수고하셨습니다. 다크도 와있고. 자, 찬찬히 찬찬히. 아재는 손이 느리니까 찬찬히. 또 다크 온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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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내가 터뜨려버렸네. 자, 탱크 계속 찍어주고. 일꾼도 이 정도 돈이면 일꾼 더 이상 안 뽑으셔도 돼요. 저는 습관적으로 뽑는 거고. 그리고 이제 발키리를 뽑으셔도 되겠고, 뭐 이제 원하는 거 아무거나 뽑으시면 되겠죠. 자, 전진 전진, 시간 끌지 말고. 와, 근데 포토 진짜 많이 박으셨다. 계속 포만 박으시네. 그러면 이거 긁어치니까 빼야 되겠다.
Add-on complete.
길막한다. 어허이, 또 다크가 있고.
그냥 박아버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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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그리고 탱크 계속 뭐 발키리 찍으셔도 되는데 지금은 굳이 뭐 힘으로 밀 건데 필요는 없습니다. 랠리 보내주고, 자, 이제 밀고 들어가면 되겠지요. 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자, 그냥 오, 뚱뚱프로 안되겠다. 뚱뚱프로 안된다, 안된다, 안된다. 들어갑시다.
Complete.
들어갑시다. 이렇게 최대한 학익진으로 펼쳐라. 길 막지 마세요 좀. 아이 참. 자, 학익진으로 펼쳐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 팩토리만 늘리고 뭐가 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자, 차근차근 들어갈게요. 자,
Insufficient Vespene gas.
오, 가스가 왜 이리 없냐? 어? 가스를 다 캐고 있는데도 이렇게 모자라면 어떡해?
Insufficient Vespene gas.
나 어떻게 살라고 테란인데. 자, 또 다크. 자, 학익진으로 펼쳐라. 아유, 가스가 only 탱크인데 왜 이리 가스가 없지?
Insufficient Vespene gas. Upgrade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Complete.
아유, 근데 오늘 욕을 먹은 게 <laughs> 참 의아하네. 다들 테란 고수님들 만나면 다들 저러실 텐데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Vespene gas.
저만 이러는 게 아니라 그렇지 않은가요? 오늘따라 근데 전체적으로 게임이 좀 스무스하네요. 어우 손 시려, 어우 손 시려, 어우 손 시려. 손 좀 비비고. 이렇게 하면 팩토리도 금방 늘어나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